자, 오늘 주신 말씀 마가복음 일 장 일 절 십오 절 말씀을 가지고 복음의 시작, 복음의 시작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우리는 누구나 예수님 이름을 부르기만 하면 모든 저주가 물러가고 번영과 기복과 또 구원과 천국과 영생을 얻는다는 것을 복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씨씨씨 대학생 선교회 그 사영리 복음서에도 영접 기도만 하면, 누구든 예수님을 영접한다는 기도만 따라하면 구원을 얻는 것으로 착각을 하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 장로교, 성결교, 감리교, 순복음교를 다니면서도, 이 정통교회를 다니면서도 우리가 이단이라고 매도하는 구원파식의 그 복음을 우리가 믿고 있는 겁니다. 자, 복음이란 무엇인가? 국어사전을 찾아보니까 복음은 반가운 소식, good news, 또는 구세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이 인간에 준 좋은 소식, 기쁜 소식, 복된 소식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성서대백과사전에서는 복음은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오라고 인간을 부르시는 초청장, 하나님에 의해 알려지는 한 사실의 선포라고 이제 설명을 합니다. 구약 성경의 복음은 히브리어 동사 바셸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바셸은 좋은 소식을 전파하다, 또 승리의 소식을 가져오다 라는 뜻입니다. 시편 사십 편 구 절이나 이사야 오십이 장 칠 절에서 이 바셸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하나님의 승리를 전하는 자라는 뜻입니다. 신약성경에서 복음은 헬라 유앙겔리온의 단어를 사용하는데, 유앙겔리온은 기쁜 소식, Good news, gospel, 또 좋은 소식을 전파하다, 승리의 소식을 가져오다 라는 뜻으로서 구약성경 히브리어 바셀이라는 단어를 헬라어로 번역할 때 사용한 단어가 바로 유앙겔리온이라는 단어입니다. 자, 지금도 거리에 나가보면 복음을 전한다고 하면서 예수 천당 불신 지옥을 외치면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복음은 예수 천당 불신 지옥이 아닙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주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어 속죄받고 구원을 얻는 것을 복음이라고 말하는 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라든가 그리스도라든가 뭐 죄라든가 속죄라든가 구원이라는 단어는 교회에 나와가지고 신자가 된 후에, 그것도 성경 공부 열심히 하고 기도 많이 해야만 뭐 삼 년 내지 오 년, 한 육 년 정도 다녀야 그 뜻을 알게 되기 때문에 그건 비신자들, 불신자들, 이방인들에게는 복음이 될 수가 없습니다. 기쁜 소식이. 복음이 아니라, 아, 기쁜 소식이 아니고 난해한 소식, 복잡한 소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복음은 간결하고 명확해야 된다. 유앙겔리온의 그 의미는 이겼다 하는 의미입니다.
이 초대교회 시대에 국가의 그 운명에 걸린 그런 전쟁이 있을 때, 또는 이제 사사시대의 전쟁이 있을 때, 그 전쟁터에서 연락병, 지금은 뭐 통신병이 있어가지고 어, 뭐 이 전화 하나 하면 무전기 하나 치면 다 알 수 있지만 그때는 어, 통신기구가 없었죠. 그러니까 연락병, 연락병이 뛰어가서 그 소식을 전해야 합니다. 그래서 전쟁터에서 이긴, 이겼을 때 연락병이 급하게 뛰어와가지고 국민들한테 알려주는 소리가 이겼다! 이 한마디가 바로 유앙겔리온, 복음이고 기쁜 소식이고 좋은 소식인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일 절은 그 기쁜 소식, 이겼다, 승리했다, 이겼다 하는 유앙겔리온의 복음의 시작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자, 오늘 본문과 병행 규절인 마태복음 삼 장 일 절 오 절을 보면은 이 이겼다 하는 유앙겔리온의 복음의 시작은 세례 요한이 유다 광야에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라는 말씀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십오 절에서 예수님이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는 말씀으로 이겼다 하는 유앙겔리온의 복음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자, 사단 마귀 귀신과의 전쟁에서 패배해서 생명의 말씀을 잃어버리고 죄로 오염된 생각, 감정, 판단, 주장, 고집대로 살면서 마귀, 사단, 귀신의 포로로 끌려가는 인생들에게 태초부터 말씀으로 계신 성자 하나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로고스의 말씀을 선포하심으로 이 가난한 자들에게 이겼다 하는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또 포로된 자, 눈먼 자, 눌린 자들에게 이겼다 하는 복음을 전해가지고 그들을 자유케 하면서 주의 은혜의 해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시키는 것이 바로 유앙겔리온의 복음의 시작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이 선포하신 복음의 핵심은 바로 바실레의 하나님, 바실레의 하나님 나라. 예, 바실레의 하나님 나라는 하늘나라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산 아래, 지난주에 말씀드린 대로 산 아래 이 땅 위에 실현되는 하나님 나라였어요. 예수님은 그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도착했다. 그 하나님 나라가 너희 가운데 있다. 라고 말씀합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에서 바리새인들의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 임하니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말하사 하나님의 나라는 벌쑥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그리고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 절 말씀에서 예수님은 그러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에게 임하였느니라. 자, 결국 하나님의 나라, 유앙겔리온, 이 복음의 시작은 이 마귀 사탄, 귀신에게 포로되어 있는 그 모든 인간들 접신되어 있는 귀신을 쫓아내므로 하나님 말씀, 로고스 말씀의 통치를 받는 그런 나라를 회복하는 것이 바로 유앙겔리온의 복음인 것입니다. 자, 이 유앙겔 복음의 시작을 우리 삶의 현장에 어떻게 해야만 이 바실레아의 하나님 나라가 우리 삶 속에 임하게 할 것인가? 첫 번째, 오늘 일 절 육 절을 보니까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 세례를 받아야만 복음이 시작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일 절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시작이라. 그리고 이제 사 절에 보면 세례 요한이 이르러 광야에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 세례를 전파하니, 그냥 세례가 아니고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 우리 뭐 세례 그냥 물만 찍어가지고 그냥 성부와 성자의 성령으로 세례를 주노라 이거 끝나잖아요. 그런 세례가 아니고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 세례를 받아야만 이 복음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자, 죄 사함을 받게 하는 ἐπίεσις ἁμαρτία. ἁμαρτία는 우리가 잘 알잖아요. 과녁판을 잃어버렸다. 아, 죄에 빠졌다. 그게 이제 ἁμαρτία예요. 말씀을 잃어버렸다. 이게 ἁμαρτία예요. 아, 그러니까 ἐπίεσις는 석방하다, 사면하다, 해방하다, 자유를 주다. 그런 의미예요. 자, 과녁판을 벗어나가지고, 말씀의 과녁판을 벗어나가지고 사단의 포로되고 눌리고 갇힌 자들을 석방시키는 것, 해방시키는 것, 자유를 주는 것, 이게 ἐπίεσις, 죄사함의 은혜라는 겁니다. 회개 세례는 μετάνοια βαπτίσμα라는 단어. μετάνοια는 우리가 말하는 뭐 잘못해서 용서해서 이게 μετάνοια가 아니고 마음의 변화, 속 사람의 변화, 죄에 대해 돌아서고 죄를 단련하다 하는 것이 μετάνοια. 그리고 βάπτισμα 하는 건 담그다 가라앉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 μετάνοια βάπτισμα는 아, 나를 그 죄로 이끌고 가는 그 악한 세력들을 그를 담가버리고 가라앉혀버리고 없애버린다는 그 의미가 바로 회개 세례인 것입니다. 근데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 세례를 받아야만 우리 삶 속에 복음이 시작이 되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자기 죄를 자복하고 오늘 본문 말씀하죠. 자기 죄를 자복하고, 오늘 본문에서 그 세례 요한이 그 세례를 줄 때 많은 사람들이 자기 죄를 자복하고 세례를 받다고 되어 있죠. 이 자기 죄를 자복하고 하는 것은 ἐξομολογέω라는 단어, ἐξομολογέω는 공개적으로 자기 죄를 고백하고 그 죄에서 완전히 벗어나다, 그 죄를 버리고 벗어나다, 이게 자복하고요. 그냥 용서했어요, 나 죄 졌어요, 잘못했어요, 이게 자복이 아니에요.
그걸 공개적으로 시인을 하고, 그리고 그 죄에서 이제는 완전히 벗어나는 것이 바로 엑소몰로죠. 탈출하는 거예요. 엑소, 엑소시스 하잖아요. 아, 탈출, 죄에서 탈출하는 거예요. 그게 자복입니다. 그래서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아, 그리고 이제 아, 이, 이 죄를, 죄사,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는 아, 이 세례 요한이 회개의 실천을 통해서 이루어지죠. 아, 세례 요한이 아, 이 죄사함을 받게 회개의 세례를 주기 위해서 아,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소유를 버리죠. 그래서 약대 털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끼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더라. 의식주를 완전히 개혁하죠. 사람의 기본권을 다 없애버린 겁니다. 그리고 그냥 말씀만 쫓아가는 거예요. 이게 회개. 회개는 어, 나를 이렇게 개혁하는 겁니다. 나를 버리고 떠나는 겁니다. 아, 그리고 어, 내 생각, 내 감정, 내 방법대로 살던 삶을 이제 말씀과 성령을 쫓아가는 것이 회개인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이것을 실천하면서 회개의 세례를 주었던 겁니다. 그게 죄사함을 받게 하는 세례인 것입니다. 자, 오늘날 이런 그, 어, 죄사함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받기 위해서는 먼저 목회자들이 회개를 실천해야 되고, 또 어, 이 성도들 모두가 어, 자복하고 어, 그 죄를 모두 버려버리고 어, 그리고 어, 회개의 세례를 받아야만 어, 복음이 시작되는 것이고, 그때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칠 절 십삼 절 보니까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야 한다는 거예요. 회개의 세례를 첫 번째 받았다면 이제 두 번째는 성령의 세례를 받아야 합니다. 왜 이 세례가 두 가지일까요? 회개의 세례하고 성령 세례하고. 어, 지난 시간에 우리가 어, 그 자아에 대해서, 자기에 대해서 어, 우리 공부를 했죠. 어, 프로이드가 말한 어, 그 자아의 그 모습이 바다에 떠 있는 어, 빙하, 그 빙산, 어, 빙산 덩어리. 어, 거기에 보이는 부분과 보이지 않는 부분이에요. 보이는 부분은 조금밖에 없고 보이지 않는 부분은 엄청나게 많다고 그랬잖아요. 그 보이는 부분이 우리 행동과 사고층이고, 보이지 않는 부분이 의식층에서 잠재성 무의식이 있고, 그 아래 본능과 유전층이 있는데, 우리 보이는 부분은 회개 세례를 통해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행동과 우리 회개 세례를 통해서 내가 보이니까, 깨달으니까, 아니까 그걸 회개할 수가 있어요. 근데 보이지 않은 부분은 내가 생각이 안 되니까, 내가 깨달을 수도 없고 느낄 수도 없고 알지도 못하니까, 이건 뭘로 회개가 되느냐? 성령으로만이 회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으로 회개를 받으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가 전파하여 가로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들매 풀기도 감당치 못하겠노라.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주었거니와 그는 성령으로 너희에게 세례를 주시리라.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라. 그래서 성령 세례 받는 방법을 예수님이 모범을 보여주시죠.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인데 그 냄새나는 죄로 오염된 인간의 아들 세례 요한 발밑으로 가서 세례를 받으시죠. 근데 겸손을 의미하죠. 그리고 세례 요한이 막 손사래를 치면서 어떻게 제가 하나님의 아들한테 하나님한테 감히 세례를 줬습니까? 이건 절대로 안 된다. 그러니까 아니다. 이렇게 하나님 의를 이룬다. 아, 그러니까 할 수 없이 세례 요한 예수님 머리채 잡고 요단 강물에 집어넣었다가 빼죠. 그건 죽음을 말하죠. 그리고 나와서 누가 기도하실 때 하늘이 열리고 성령의 비둘기상이 임해가지고 하나님, 하늘에 소리가 있어가지고 이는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고 내 기뻐하는 자라고 인을 쳐주죠. 이런 세례가 바로 성령 세례인 것입니다. 하늘이 열리고 임하는 성령 세례. 그건 바로 겸손과 죽음과 기도. 우리는 낮아지지 않고 자기를 죽이지 않고 기도하죠. 뭐 달라고 그러고 성령 달라고 그러고 뭐 은혜 달라고 그러고 병고사 달라고 그러고 별로문제 다 하죠. 그래서 하늘이 열리지 않는 거예요. 공중권세 잡은 이거나 먹고 떨어져라 하고서 엉뚱한 거 받아가지고 뱀눈알 굴리고 돌아다니는 그런 성령세례 받아가지고 엉뚱한 짓거리 하고 있죠. 비판정죄하고 불평 원망하고 옳고 그른 거 따져대고 아, 그러고 돌아다녀요. 그건 하늘이 열리고 임하는 성령 세례가 아니에요. 빌갈 세례, 온유한 그 겸손한 세례가 아니에요. 지가 왕노릇하는 하나님 행세하는 세례죠. 그 세례 받아가는 복음이 시작이 안 돼요. 하나님 나라가 임하지 않아요. 여전히 마귀 나라에 속해가지고 마귀가 이끄는 대로 어, 귀신이 앞잡이고 돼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늘, 하늘이 열리고 임하는 성령 세례를 받아야만 우리가 어떤 삶의 현장, 예수님이 하늘이 열리고 임하는 성령 세례를 받고 나니까 사단이가 성령이 오는 사단이 먼저 오죠. 사단이 와가지고 시험을 하죠. 광야에 사십 일간. 그래서 뭐 돌로 떡을 만들어 먹어라. 뭐, 또 성전에 뛰어내려라. 그리고 뭐 나한테 절해라. 그러면 이 세상 다 주겠다. 막 그렇게 시험하죠. 그걸 이 예수님의 로고스 말씀으로 다 이기죠. 자, 여기서 보면은 하늘이 열리고 임하는 성령 세례를 받아야 광야로 하나님이 인도하든지 고난과 환난의 풀풀 구덩이 속에서 사단이가 시험을 하든지 들짐승과 함께 거하게 하든지 천사들이 수종드는 복음, 승리하는 복음, 이기는 복음, 유앙겔리온의 복음이 내 삶 속에 시작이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모든 걸 모범으로 먼저 보이셨어요. 근데 우리는 예수님 모범을 보이셔서 그대로 따라가지 않고 그냥 예수님의 공로로 그냥 공짜로 구원받겠다고 그래요. 그럼 구원받지 못해요. 예수님의 길을 터놓은 대로 우리가 따라가야만. 그래서 나를 따라오라고 그러잖아요. 따라오라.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 이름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으라고 분명히 말씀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따라가잖아요. 그냥 공로, 공짜로 구원받겠다고. 그래서 마귀한테 속아가지고 복음이 시작이 안 되는 겁니다. 십 년 믿고 삼십 년 믿고 육십 년 믿고 뭐 팔십 년 믿어도 복음이 시작이 안 돼요. 하나님 나라가 임하지 않아요. 여전히 마귀 나라 임해가지고 참 나이 많은 그 권사들 말이에요. 교회에서 마귀 타는 권사들 얼마나 많이 있어요. 권사들 때문에 이 목회 못하게 하는 사람이 많이 있어요. 노예가 그 마귀 타요. 어, 그 열심히 그 믿고 열심히 그 충성하고 헌신하는데 이 복음이 시작이 안 되니까 하나님 나라가 임하지 않으니까 마귀 나라 속에서 마귀 손잡고 엉뚱한 짓거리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입술로 주여 주여 하다가 내어 쫓기면 당하게 되는 거예요. 자, 마지막 세 번째 십사 절 십오 절 보니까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야 복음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첫 번째는 회개 세례를 받아라. 두 번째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라. 세 번째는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유앙겔리온을 전파하여 가라사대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회개해서 죄사함 받고 복음을 믿으라는 겁니다. 회개 복음을 믿으라. 이건 μετάνοια καὶ πίστευ ἐν εὐαγγέλιον. μετάνοια는 아까도 말씀드린 마음의 변화, 속산의 변화, 죄에 대해 돌아서고 죄를 단념하는 것. 이게 μετάνοια. πιστεύω 이 믿음은 어, 그냥 믿는 믿음이 아니에요. 하나님께 설득당하는 믿음, 로고스 말씀에 설득당하는 믿음, 그 믿음 πιστεύ오의 믿음이에요. 이 믿음을 가져야만 유앙겔리온의 그 복음이 시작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 그 유앙겔리온 복음이 시작돼가지고 내 삶 속에 하나님 나라가 임한다는 겁니다. 그 πιστεύ오의 믿음, 하나님께 설득당하는 믿음, 로고스 말씀에 설득당하는 믿음을 가질 때 항상 기뻐 범사에 감사하는 그건 하나님 나라가 나한테 임하고, 온유하고 겸손한 하나님 나라가 나한테 임하고, 원수를 사랑하고 이름을 이름, 이름 일곱 번이 용서하는 그런 하나님 나라, 아, 유앙겔리온, 마귀와 싸워 이겼다, 승리했다.
어, 마귀는 있을 곳이 없고 한 길로 일곱 길로 도망가 버리고 이제 말씀과 성령이 나를 통치해서 나는 이겼다. 하나님 나라가 임했다. 그게 바로 복음의 시작. 유앙겔리온의 시작이 복음의 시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유앙겔리온 복음의 시작은 바실레아의 하나님 나라가 내 삶 속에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유앙겔리온 복음의 시작인 것입니다. 이 복음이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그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벌써 이 복음이 시작됐고 하나님 나라가 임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삶 속에 이 복음이 시작이 돼야 되고 하나님 나라가 임해야 돼요. 그런데 임했습니까? 안 임했지요. 뭐 부부관계에서도 그렇고, 뭐 부모 형제, 뭐 자매관계도 그렇고, 뭐 부자관계도 그렇고, 뭐 친척관계, 이웃관계도 그렇고, 기쁨 빼앗기고 감사 빼앗기고 하나님 나라 빼앗기고 마귀 나라 속에서 그 마귀 위탁에 살아가는 사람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하나님 나라는 로고스 말씀대로 통치를 받는 나라이고 마귀 나라는 죄로 오염된 내 생각 내 감정대로 사는 나라가 마귀 나라인 것입니다. 근데 복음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내 생각 내 감정대로 사는 내, 내 논리 내 주장 내 고집 버리지 못하잖아요. 목사, 장로, 권사, 집사를 하면서 형제를 미워하고 옳고 그른 것 따져대고 비판 정죄하고 불평 원망하고 어, 그러고 어, 참 눈 내려 깔고 다닌다면 그건 아직도 복음이 시작되지 않았고 하나님 나라가 임한 것이 아니라 여전히 마귀 나라에서 살고 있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로고스 말씀대로 통치를 받는 하나님 나라 유앙겔리온의 복음이 시작되려면 그러면은 우리 노력으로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우리 힘으로 안 돼요. 하고 싶죠? 근데 안 돼요. 회개해서 죄사함 받고 성령 선물을 받아야만 이게 이루어지는 겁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에서 베드로가 가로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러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이 성령을 선물로 받으면 이 성령이 우리를 말씀, 로고스 말씀으로 통치를 받게 해가지고 기뻐하고 감사하고 온유하고 겸손하게 하고 원수를 사랑하고 이를 용서하는 그런 삶을 살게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회개해서 죄사함 받고 성령을 선물로 받아가지고 정말 로고스 말씀의 통치를 받으면 내 삶의 복음이 시작됐는가? 하나님 나라가 임했는가? 이 말씀을 적용을 해본다면 누가복음 십칠 장 삼 절에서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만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계하고 회개하거든 용서하라. 근데 이 말씀을 뭐 대강 뭉뚱그려가지고 아, 형제들이 죄를 범하면 무조건 용서해 주라는 말이다. 어떤 잘못을 해도 어떤 죄를 범해도.
자, 내 형제 자매 중에 하나님 로고스 말씀대로 살지 않고, 뭐 그거 뭐 권사가 됐든지 뭐 장로가 됐든지 집사 뭐 목사 할아버지가 됐다 하더라도 자기 생각, 자기 감정, 자기 판단, 자기 주장, 자기 고집, 자기 논리대로 살아간다면은 그는 지금 죄에 빠진 거예요. 그는 지금 범죄한 하마르티아의 과녁판을 잃어버리고 말씀, 내 말씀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원수도 사랑하고 이러면 무조건 용서하라고 그랬는데 그 용서하지 않고 사랑하지 않고, 아 그럼 뭔가 선악과기를 옳고 그른 것도 아주 기분 나쁘고 속 뒤집어져가지고, 아 그러고 지금 원수 맺고 살아가는 거 아니에요? 그럼 그거는 지금 죄 속에 빠져있단 말이에요. 그럼 그 죄 속에 빠져있는 그 인간을 우리 믿는 사람이, 어, 복음이 시작된 사람이 용서해 줘야느냐? 용서해 주라고 생각하겠다. 근데 오늘 본문 그 로고스 말씀은 용서해 주라는 게 아니에요. 경계하라 이렇게 돼요. 경계하라. 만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계하고 회개하거든 용서하라. 두 가지. 죄를 범하면 경계하고 회개하면 용서하라는 거예요. 자, 내 형제가 죄를 범하면, 예수 믿는 내 형제 자매가 어느 날 갑자기 마귀가 주는 선악과 받아먹고 나에 대해 기분 나빠하고 속상하면서 나를 향해 눈 내리 깔고 다닙니다. 그리고 전화를 해도 받지 않고 문자를 보내도 보지도 않고 답장도 안 보내주고 아주 무시해버립니다. 그렇다면 지금 내 형제 자매는 로고스 말씀을 잃어버리고 이 말씀의 과녁판을 떠나, 떠나가지고 하마르티아의 그 죄에 빠져있는 겁니다. 그때 어떻게 해야 되냐? 무조건 용서해 주라는 게 아니에요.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계하고, 경계하고, 헬라의 그 단어를 찾아보니까 에피티마오, 에피티마오는 우리 한글 번역은 경계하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에피티마오는 책망하다, 엄하게 꾸짖다, 엄하게 경고하다, 그런 식으로 살면 지옥이다. 돌아와라. 말씀으로 돌아와라. 그 머리 흔들고 다니지 말고. 예수 믿는 형제 자매가 범죄하면은 이 로고스 말씀의 과녁판을 떠나가지고 말씀을 버리고 기쁨 빼앗기고 감사 빼앗기고 뱀눈을 굴리고 돌아다니면서 옳고 그른 거 따지고 잘난 척하고 말이야. 하나님 행세하고 돌아다니면 그 용서의 대상이 아니다. 이게. 그 사단에게 접신되어 있기 때문에, 마귀와 귀신하고 접신되어 있기 때문에 엄하게 책망하고 꾸짖고 엄하게 경고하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 그렇게 안 하지요. 그 하마르티아에 빠진 인간들은 자꾸 비율을 맞추려고 하고 타협을 하려고 하고 그러다가 또 스스로 시화에 빠져요. 그게 마귀 작전인데 그걸 몰라요. 결국 그러다가 나도 기쁨 빼앗기고 감사 빼앗기고 함께 비판 정쟁. 내가 그렇게 어, 이렇게 어, 우리가 화해하자고 어, 화친에 손을 내밀고 어, 그렇게 이렇게 비위로 맞추려고 뭐 이것도 도와주고 저것도 도와주고 했는데 그럴 수가 있어 저럴 수가 있어. 그리고 똑같이 눈 내리 깔고 다녀. 이게 마귀의 작전이에요. 그게 뭐예요? 목적이 뭐예요? 복음을 잃어버리게 하고 하나님 나라를 잃어버리게 하고 마귀 나라에 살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죄에 빠진, 하말티에 빠진 내 형제 자매들을 그걸 내가 용서해 줄 수 없어요. 하나님 손에 올려놓고 기다려야. 그래서 어느 날 하나님 은총이 임해가지고 그 죄에 빠진 인간들에게 회개 은총이 임해가지고 회개하면은 메타노의 회개를 통해서 마음이 변화되고 속사람이 변화되고 자기의 죄에 대해서 돌아서고 자기의 죄를 단념하고 내 주장 내 고집을 버리고 나한테 와가지고 회개하노라, 용서해달라. 그때 그때 용서하라는 얘기예요. 그건 용서 안 해줄 수 없죠. 왜? 하나님이 이미 회개의 영을 주셨다는 건 용서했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용서하는데 내가 어떻게 용서 안 할 수가 있어요? 성령이 용서하게 하는 겁니다, 그때는. 근데 성령이 용서하게 안 하는데 그건 내 인간의 정과 말이에요. 인간의 어떤 그런 생각과 감정 가지고, 인간의 어떤 그 논리를 가지고 뭐 용서하라? 웃기는 소리예요. 회개해서 진정으로 용서를 구한다면 말씀으로 돌아와가지고 기쁨 되찾고 감사 되찾고 비판정죄 선악과 버리고 생명길로 돌아와서 용서를 구하면 그러면은 용서해 주라는 얘기예요. 아, 누가복음 십칠 장 어, 사 절 말씀은 마찬가지예요. 만일 하루 일곱 번이라도 내게 죄를 얻고 일곱 번 내게 들어와 내가 회개하노라 하거든 너는 용서하라. 회개하노라 할 때 용서하라는 얘기예요. 그냥 용서해주지 말라는 얘기예요. 근데 우리 그냥 용서해 주려고 그러죠, 자꾸. 회개. 그냥 용서해 주면 아무 소용없어요. 그건 돼지한테 진주 던지는 거, 개한테 구슬 던지는 거 똑같아요. 그래서 회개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지 않고 마귀하고 함께 살고 있기 때문에 그 용서할 수 없어요. 그럼 마귀가 잘 사는 얘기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마귀가 청산하고 복음이 시작돼가지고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될 때 그때 용서해주라. 그 용서를 내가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하는 거, 성령이 하는 겁니다. 내 임의로 용서해주지 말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내 속에 계신 성령님이 원하시는 대로 우리가 할 일은 성령이 에피티마오로 책망하고 엄하게 꾸짖고 엄하게 경고할 때 그 이유가 뭐냐? 회개에 이르도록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끔 말씀이 너무 심하게 나오고 격하게 나오고 어, 막 그럴 때 그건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성령이 하는 거죠. 그럼 그 말씀 듣고 회개가 돌이켜가지고 잘못된 길을 돌이켜. 그럼 귀신만 떠나가면 회개가 되는 거예요. 결국 귀신이 지금 속에 있어가지고 마귀가 이끌기 때문에 내 생각 내 감정 왕노릇하고 내 판단 내 고집 내 주장 버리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눈 내리 깔고 뱀눈을 굴리고 돌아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유한결의 복음이 시작되려면은 마귀, 사탄, 귀신과의 전쟁에서 이겼다 하는 유한결의 복음이 시작이 되는 것이고, 바실레 하나님 나라, 항상 기뻐 범사에 감사하는, 이런 일을 하고 저런 일을 당해도 기쁨 빼앗기지 말고 감사 빼앗기지 말고 말씀대로 사는, 항상 기뻐 범사에 감사, 온유하고 겸손하고 원수를 사랑하고 또 회개할 때 용서하는 그런 삶을 실천할 때 그때 우리 삶 속에 복음이 시작되는 겁니다. 여러분 모두가 여러분 삶 속에 이 로고스 말씀대로 통치를 받아가지고 복음이 시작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주님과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